우리 한번 따라서 하십시다. 불, 불이에요, 불.
불,
그 다음에 따라서 합니다. 떨기나무.
떨기나무,
그 다음에 우리 한번 따라서 하십시다. 성도, 성도인 나.
성도,
오늘은 출애굽기 3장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드릴 때에 아, 말씀 속에 이런 깊이가 있구나. 우리 그렇게 깨달아지는 은혜가 있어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애굽에서 40년을 살았던, 애굽에서 40년 모세가 공주의 아들이니까 쉽게 말해서 왕자로 살았다. 왕자. 그러면서 나이 40이 되었으니까 굉장히 일할 수 있는 혈기왕성한 그런 시기에 자기 민족을 생각해가지고 나가서 애굽 사람을 죽인 것이 계기가 돼가지고 광야, 미디안 광야에서 40년을 지내게 되면서 여기서는 쉽게 말해서 처가살이 했어요. 처가살이. <clears throat> 우리나라 속담에 보면은 겉보리 세 말만 있어도 처가살이 안 한다는데, 이 모세가 40년 동안 처가살이 하다 보니까 나이가 몇 살이에요? 80세가 됐어요. 80세. 80세가 돼가지고 그때 당시 뭘 했느냐 하면은 처갓집에 이게 양을 쳤어요. 그러니까 목동, 목자. 그런데 이 40년 동안 처가살이 하면서 나이 80이 돼가지고 처갓집에 양떼들 뒷공문이나 따라다니면서 이제 나이 80 되면은 어지간히 세상 일에도 이제 손 놓을 때쯤 됐잖아요. 그죠? 더구나 거기에다가 모세가 처가살이 했으니 얼마나 딱하겠어요. 그렇게 힘들게 보내던 가운데 어느 날 호렙산, 호렙이라는 말이 원래 하나님의 산이라는 의미도 있지만은 황무지라는 뜻이래요. 호렙에 이르러서 양떼를 데리고 이제 이곳저곳 돌아다니면서 양들의 풀을 뜯기는 유목 생활을 하는데 호렙산 기슭에 갔는데 갑자기 불이 보여요. 불. 뭐가 보인다고요?
불,
불이 보이는데 보니까 떨기나무가 불이 붙었어요. 떨기나무. 이 떨기나무라는 게 요즘 뒷동산에 우리 망산에 있는 나무처럼 그런 게 아니고 광야에 군데군데 나 있는 가시덤불 같은 빼짝 마른 가시덤불 같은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모세가 생각하기로 갑자기 저기 불이 왜 붙었어? 그러면서 그냥 양떼들 먹이고 있는데 한참 있다 쳐다봐도 불이 그대로 붙어요. 아니 그러면은 초가집이라도 집이 타고 나면은 불이 꺼져야 되는데 계속해서 떨기나무에 불이 붙으니까 이상하다. 저게 뭐야? 왜 가시덤불에 불이 붙었으면은 그 가시덤불이 다 타고 나면은 불이 꺼져야 되는데 계속해서 붙으니까 이게 뭐지? 하고서 사그라들지 않으니까 가까이 가봤대요. 모세가 불 붙는 가시나무 떨기 있는데 가까이 갔더니 갑자기 음성이 들리는데 모세야, 모세야. 뭔 소리야? 모세가 놀래가지고 어떡할 줄 모르고 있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요. 네가 서 있는 땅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뭘 벗으라고요? 신발을 벗어라. 신발. 그러면서 계속해서 음성이 들리시기를 나는 너의 조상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로다. 자기 조상의 하나님이 나타났다 그러니까 모세가 놀래가지고 신발 벗고 그냥 납작 엎드렸을 것 같아요. 납작 엎드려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해요. 모세야, 이제 애굽에 살고 있는 너희 민족인 이스라엘 백성들, 네가 40년 동안에 네 힘으로 구원하기를 원했던 애굽 이스라엘 민족을 내가 너를 보내가지고 바로의 손에서 네 민족을 구원하는 민족의 구원자로 만들겠다. 여기까지 이해되시면 아멘. 이제 나이 80이 돼가지고 처가살이 40년 동안 얼마나 얼마나 남자 자존심도 다 사라지고 옛날에 왕자로서 지냈던 꿈 같은 세월도 다 일장춘몽이 되고 처가살이 하면서 처갓집에 양떼 뒷공문이나 졸졸졸 따라다니면서 어디 가서 풀이 좀 있나 하고 그렇게 살피던 중에 호렙산 거기에 한쪽 모퉁이에 가가지고 양떼를 먹이려고 하는데 갑자기 불이 붙어가지고 뭐야? 가시나무 떨기가 이렇게 덩어리가 져가지고 있는데 거기에 불이 붙어서 이 사막에 누가 저렇게 불을 피웠나? 그러면서 양떼를 먹이고 있는데 한참 있다 봐도 이게 없어지질 않고 계속 타니까 저게 뭐지? 이야, 내가 한번 가봐야 되겠다. 그래서 떨기나무 가까이 갔더니 모세야 모세야 하는 음성을 들었다. 이해되시면 아멘.
아멘.
이걸 우리는 뭐라고 해? 소명이라 부르심을 받았다 그래요. 소명의 부르심을 받고 난 뒤에 하나님께서 너에게 신발을 벗어라. 신발. 이 신발이 쉽게 말해서 부르심을 받은 우리들은 우리 자아를 전부 다 벗자. 이해되시면 아멘.
아멘.
자아를 다 내려놔야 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너를 민족의 구원자로 세우겠다. 이게 뭐냐면은 우리 한번 따라서 하십시다. 사명.
사명.
그래서 오늘날 어떤 면에서 목회자들도 사명과 소명을 구분을 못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소명은 부를 소자 소명 불렀다는 거고, 부르심을 받은 사람에게 박집사여 하나님이 여러 가지 모습으로 불러놓으시고 난 너 좀 쓰고 싶어. 예, 하나님 써주세요. 그래서 되는 게 아니고 네 자신이라는 네 꼬라지의 신발을 벗어라. 이해되시면 아멘. 불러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너희 자신의 자아의 신발을 내려놓으라. 그러니까 그 다음에 사명을 주시는데 성도, 이제 이 떨기나무에 임했던 불이 하나님이다. 나에게 불을 주세요. 그래야 뭘 감당해요? 사명을 감당하겠습니다. 이게 설교 끝이에요. 간단하게 끝났는데 오늘 성도 여러분들과 제가 우리 한번 따라서 하십시다. 나를 불러주신 하나님, 떨기나무보다 못한 나에게 하나님의 성령의 불을 주시옵소서.
나를 불러주신 하나님, 떨기나무보다 못한 나에게 하나님의 성령의 불을 부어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그게 오늘 출애굽기 3장에서 나타나 있는 말씀이에요. 다른 건 다 성경을 가지고 저도 지금까지 평생 설교를 하면서 먹고 살았지만은 주제가 뚜렷해야 돼. 성경이 도대체 나에게 뭘 말씀하시느냐. 그럼 첫 번째 여러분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불 가운데서 우리 한번 따라서 하십시다. 부르시는 하나님, 부르시는 하나님.
부르시는 하나님,
하나님 자체가 불이에요. 하나님 자체가 불이시기에 아담아 어디 있느냐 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히브리서 1장 1절 이하에 나타난 말씀 보면은 옛적의 선지자들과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말씀하신 그 하나님께서 오늘 마지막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이 자리까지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내가 길이니 나를 따라서 오면은 천당까지 데리고 가마. 우리를 이렇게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9장 3절 이하에 나타난 말씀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사도 바울, 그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지킨답시고 행한 것이 오히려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고 핍박을 하고 교회를 무너뜨리게 할 때에 바울이 다메섹에 가까이 갈 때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저를 둘러 비추시면서 사울아 사울아 그렇게 불러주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부모 형제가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에 내가 신앙생활을 하게 됐든지 아니면 어떤 방법으로 내가 신앙생활을 하게 되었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서 성령으로 우리를 불러서 이 자리까지 오게 하셨다. 우리 그런 분명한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4장 6절 말씀에 보면은 어두운 데서 빛이 비치라 하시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셨느니라. 하나님의 빛입니다. 마태복음 4장 16절에 나타난 말씀을 보게 되면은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추었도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성도 여러분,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황무지요 사막이 호렙입니다. 황무지, 사막. 여기가 호렙인데 이 호렙에서 나이 80이 돼가지고 이제는 모든 원욕이 사라지고 앞으로 내가 뭘 하겠다, 출세하겠다, 이 나이에 내가 뭐 그냥 처가살이 하다가 죽으면 됐지, 그렇게 생각하고 지내던 쓸쓸히 인생의 노년기를 힘없이 보내고 있는 모세에게 불 가운데 나타나서 불러주셨던 하나님이시다.
그럼 딱 떠오르는 게 있잖아요. 쓸쓸한 황무지 사막이 어디예요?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세상에, 이 세상 속에 지난날에 젊을 때는 그래도 빨딱빨딱 뭐 좀 해보겠다, 그죠? 어장에 고기라도 집어넣어가지고 형제라도 좀 하고 일확천금이라도 꿈꿨는데 이제는 아이고 고등새끼 몇 마리 잡아넣어도 그거 먹일 것도 없고 힘도 없고 아이고 모르겠다. 인생길이 사막 같은 호렵 같은 광야에 우리가 모든 걸 포기하고 나이 80에 왕자로 살던 시절도 다 그냥 일장춘몽이에요. 그냥 까마득한 옛날에. 그리고 처가살이 40년 동안 애 낳았다고 좋아하고 못하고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언제 처갓집에서 독립할지도 모르겠고 그냥 이대로 살다가 가지. 그렇게 노년에 힘없이 살아가는 모세를 불 가운데 나타나서 불러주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내가 이 땅에 호렵 같은 광무지 같고 광야 사막 같은 그리고 흑암의 짙은 그늘에 앉아서 고통과 실패와 질병과 여러 가지 좌절감에 눌려 지내는 나에게 빛으로 찾아와 불러주옵소서.
아멘.
이런 믿음을 가지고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그렇게 종노릇하면서 극한 어려움에 처해 있으면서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이 그 자리에 가셔서 들으시고 구원의 역사를 일으키셨던 것처럼 주님, 내가 있는 곳이 광야입니다. 내가 있는 곳이 황무지입니다. 내가 있는 이 지금의 처지가 모세 80살 먹은 노인 모세의 처지와 똑같습니다. 흑암과 질병과 고통과 좌절의 어려움 가운데 있는 나에게 주님 찾아와 주시옵소서. 이미 우리를 찾아오셔서 이곳까지 불러주신 줄로 믿으시면 아멘.
아멘.
저와 여러분들을 이런 황무지 가운데서 불러서 천에 하나 만에 하나 선택하셔서 주님의 백성으로 이 자리에 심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다음 두 번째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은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하나 있어요. 뭘 원하시느냐? 우리 한번 따라서 하시다. 신을 벗으라.
신을 벗으라.
신을 벗으래요.
하나님, 나 교회 들어와서요 신발 벗어놓고 슬리퍼 갈아 신었어요. 이 신이 아니고 잘 보세요. 애굽의 벽화에 나오는 그림들을 보면은 주인은 신발을 신어도 종은 신발을 못 신어요. 이해되시면 아멘. 주인은 신발, 요즘 샌들 같은 것처럼 생긴 걸 가죽을 해가지고 신고 돌아다녔지만은 뜨거운 사막길에도 그 사람들 종들은 신발 없어요. 그럼 종은 신발을 안 신는데 종 보세요. 종이 주인에게 자기 생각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집사님 생각이 있어요? 아직까지도 신발 안 벗은 것 같은데. 잘 보세요. 종은 자기의 생각, 이론, 어떤 뜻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내려놓으라고요? 네 생각을 내려놓으라. 네가 원하는 이론이 뭐야? 네 계획이 뭐야? 이걸 내려놓으라. 이해되시면 아멘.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종은 자기 소유가 없어요. 이건 내 건데요. 주인이 이 자식 봐라. 그렇지. 그래서 옛날에는 그랬대요. 집사님 개 키워가지고 새끼 놓으면은 뭐 다른 사람 그냥 주기도 하고 팔기도 하고 뭐 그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옛날에 애굽에서 종은 남자 종이 있으면은 저 자식 장가갈 때 됐네. 제 처녀요. 제 둘 다 종이에요. 그래가지고 둘이 너들끼리 살아. 그래가지고 애 낳으면은 주인이 뭐가 늘었을까요? 주인 재산이 늘어요. 그죠? 그러니까 내게 없어요. 내게. 아직까지 집사님은 충원업 해도 있는데 주님의 것이다. 이해되시면 아멘. 그러니까 내 생명 전체도 주님의 것이다. 주님에게 내려놓으라. 그런 말씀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네가 내려놓아야 내가 너를 들어 쓸 수 있다.
아멘.
요거 잘 생각하셔야 돼. 신발을 벗지 않고는 종이 지 생각 가지고 이건 내 건데요. 주인도가 빠락빠락 건드들기나 하고 그러면은 주인이 개를 쓸 수가 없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신을 벗으라는 말은 너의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자. 오늘 우리가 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부분이 굉장히 어려운 것 같고, 낮에 말씀을 드린 용서가 뭐고 용서 자체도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왜 그렇게 용서가 힘들고 왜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게 힘들고 어려울까 할 때에 여기에 딱 한 가지로 말씀을 드린다면 내가 있기 때문이다. 네. 이게 옛사람, 정욕의 사람, 하나님하고 원수가 되는 사람, 이것이 있을 때에는 하나님이 하실 때에 하실 수가 없는 내 자아라는 그와 같은 신발을 벗겨버리는, 벗어버리는 우리 그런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불러서 사막 같은 호렙에서 불러서 너를 내려놓으면은 내가 너를 쓰겠다. 요걸 좀 벗어라. 그런 말씀이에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은 우리 한번 따라서 하십시다. 불을 주시옵소서.
불을 주시옵소서.
성도가 불을 받도록 우리 집사님 늘 찬송하고 기도할 때 이미 우리에게는 성령의 역사가 있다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성령의 역사가 없는 것이 아니고 왜 그러면은 <clears throat> 계속해서 불을 달라고 하느냐 할 때에 이게 집사님 잘 구분을 하셔야 될 것은 이게 이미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아니하고 우리가 주님을 주시라고 말할 수 없도록 성경이 말씀하신 바 이미 우리에게는 성령의 감동과 감화와 역사가 있는데, 그럼 왜 거기에다가 또 불이라는 말을 쓰느냐 할 때에 여기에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은사적인 불이다. 그렇게 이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미 우리에게는 구원의 역사를 이루도록 불러주셨는데 이제는 주님께서 나를 쓰시고자 하실 때에 아이고 이 나이에 뭘 쓰임받는다고 아니에요. 주님은 죽어가는 사람을 가지고도 쓰실 수가 있고, 낮에 우리 집사님 말씀하신 바대로 어느 목사님의 아들이 그 젊은 나이에 열 몇 살인가 그 나이에 죽을 때에 그냥 개를 오 죽었다, 아이고 내 새끼 죽었다, 그게 아니고 어떻게 보면 개를 통해서 하나님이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 줄로 믿습니다.
7가지인가 몇 가지 중에 그 자신의 눈 망막이라든지 심장이라든지 신장이라든지 어떤 기능을 어떻게 나눠주었는지는 우리는 모르지만은 개의 육체의 어떤 그런 부분을 받아 가져서 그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그럼 하나님은 손해보셨을까? 아니고 한 사람의 죽음을 통해서 천하보다 귀한 영혼들을 그렇게 많이 건졌다면은 그건 어떤 면에서 놀라운 축복이다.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때에 이 일을 이루어가는 데 있어서 아무리 자동차가 신형으로 뽑아서 좋았다 할지라도 엔진에 불이 없으면 움직이지 않듯이 우리가 내가 뭐냐, 내가 호렙산 사막에 있는 떨기나무입니다. 이해되시면 아멘. 하나님, 내가 광야 그 사막에 그저 보잘것없이, 그거는 짐승들도 잘 안 뜯어먹나 봐요. 떨기나무라는 게 어떻게 생겼는지 저도 몰라요. 모르는데 딸내미가 그럽디다. 이스라엘의 성지순례를 갔다 왔어요. 지 아빠 엄마는 안 갔는데, 못 갔는데 갔다 와서 한다는 소리가, 아빠! 네? 아빠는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에 가보지도 않고 설교를 했다니. 속에서 올라오는데 뭐라고 야단칠 수도 없고 안 가본 게 사실이니까 말도 못하고 그냥 낑 했는데, 잘 보세요. 오늘 우리는 이 사막 같은 세상에 나라는 신발을 신고서 내 고집대로 살아가던 인생을 불 가운데 나타나서 하나님이 나를 부르셔가지고 나를 신발, 내 이론을, 내 소유를 내려놓게 하시고 거기에 성령의 불이 임함으로 은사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 설교 그냥 되게 잘했는데 다른 사람은 들을 때는 어떨지 모르지만은, 근데 저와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우리 모세 앞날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모세. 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가지고서 모세를 보내는데 제일 첫 번째 부딪히는 게 바로 왕인데, 이걸 우리는 성경적으로 볼 때 마귀로 봐요. 마귀. 이해되시면 아멘. 마귀의 그 밑에서 고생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요게 또 골 때리는 족속들이에요.
모세가 하나님께서 너희를 구원하기를 원하신다. 그래서 할렐루야 그리고 따라 나서는 것 같았는데 조금만 어렵고 힘들면 모세 때려 죽이려고 들고 하나님 원망하고 범죄하고 우상 섬기고 그리고 그들의 환경, 홍해가 가로막기도 하고 목마름이 있기도 하고 배고픔이 있기도 하고 그 200만이 넘는 수없이 많은 자기의 민족을 한 사람의 지도자가 이끌어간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에요. 뭐가 있었어요? 불가능한 가운데도 불이 있으니까 그들을 이끌어갈 수 있더라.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성령의 불이 임하시게 되면은 나에게 주신 사명을 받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받은 사명이 뭐예요? 네 민족을 구원해내라. 그래놓고 하나님이 팔짱 끼고 구경하고 있어요. 야, 모세야, 내가 너 보낼 테니까 빨리 가서 구원해내. 알았지? 빨리 가. 하나님 팔짱 끼고 있으면 모세가 어떻게 해요? 가다가 맞아 죽어요. 바로에게 당장 붙잡혀가지고 저 감옥에 끌려가서 저거 목배 죽여 끝나요. 누가 있으니까? 성령의 불이 있으니까. 바로의 사탄의 세력도 깨뜨리고 모든 환경도 깨뜨리고 불순종하는 자기 민족의 모든 불순종도 깨뜨리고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 가더라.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이와 같은 역사가 일어나도록 오늘은 불 가운데 불러주신 하나님, 나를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직까지도 내가 벗겨지지 못한 신발이 있습니까? 아직까지 내 이론이 있습니까? 내 경험이 있습니까? 내 주장이 있습니까? 내 고집이 있습니까? 아직까지 내보내지 못한 독소가 내 속에 있습니까? 신발을 벗고 주님, 이제는 내가 그러고 보니까 떨기나무만도 못한 내 인생 내 꼬라지입니다. 주님의 불이 임하게 되면은 나를 쓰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꼭 가지시고 마지막까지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믿음의 승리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